뭐 토끼나 뭐 그런 거 해주는 것도 5,000원이고. 일반 동그랗게 해주는 거 그거는 3,000원이고.
꺼냈는데 뭐 빨리 꺼내라.
아빠, 아빠, 이거 좀
오, 오, 녹고 있어. 어, 신기하다. 아빠도 한번 먹어보자. 오, 잘 들어. 떨어뜨리면 안 돼.
엄마한테는 돌이킬 수가 없어. 씻을 수가 없어.
아빠, 아빠 어때? 응, 아들한테.
아까 거기 마트에서 솜사탕 안 사고 이걸로 하니까 더 재밌지? 재밌고 더 맛있지?
보는 재미.
아니, 저기서 솜사탕 안 샀잖아. 마트에서 솜사탕 사달라고 했는데 아빠가 안 사고 이거 사주니까 더 좋지? 에, 하나 이거 잡아봐.
저 찍었다.
물티슈 줘.
와, 진짜 커.
아, 그럼 내 가방에 휴지 있거든. 휴지에다가 물 묻혀서 줘. 꽉 잡아. 이거 뭐.
와, 잠깐만.